내년도 보안 위험, 모바일 쪽이 위험해질 것이다.
다크웹 내에 그 모바일 malware 시장 내년에 더 커질 거다. 링크 주면서 이거 깔으세요 하는 거는 그냥 안 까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요. 안녕하세요. 보안뉴스의 권준 편집국장입니다.
안녕하세요, 곽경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죠?
네, 너무 추워요.
네. <laughs> 그러니까 연말에 날씨가 많이 추워졌고 최근에 어떻게 가장 또 신경을 쓰고 계신 좀 이슈가 있을까요?
<laughs> 최근에 이제 공격자들 수법이 되게 다양해져 가지고 그 수법들을 다시 한번 업데이트하고 분류하는 데 좀 시간을 많이 쓰고 있어요.
계속 내년에 또 대비해야 되니까 이런 것들을 좀 연말 정리 작업.
네. 네.
<laughs> 네.
네. 네.
최근에 NHN PAYCO의 간편 결제 앱에서 서명키가 유출된 사건이 있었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근데 또 사실 서명키만은 잘 모르겠는 분들이 많아요.
네.
그래서 해당 이슈가 왜 발생한 것이고, 그다음에 일반 사용자들은 좀 어떤 식으로 대응을 좀 해야 되는지 좀 쉽게 설명 한번 해주신다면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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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인증서가 유출됐다라고 하는데, 여기서 얘기하는 그 인증서라는 거는 윈도우 PC에서도 쓰는 뭐 프로그램들, 그리고 이제 모바일에서 사용하게 되는 앱들, 이런 앱들과 프로그램들이 정상적인 개발자에 의해서 만들어졌다, 그런 인증서를 이번에 얘기하는 거고요. 그런 인증서로 서명이 돼 있으면 이제 운영체제라든가 모바일에서 이거는 정상적인 앱인 거구나, 우리가 믿고 그냥 실행을 시킬 수 있겠구나 라고 해서 서로 사전에 약속을 맺어둔 겁니다. 해당 인증서가 미상의 이유로 유출이 됐어요. 이번에 8월쯤부터 해당 인증서로 서명된 악성 앱이 나오기 시작했다라고 이제 나오고 있는데, 사실 그 원인 자체는 해당 회사에서 이미 조사는 끝냈을 겁니다. 그래서 그 유출된 인증서로 해커들이 보이스피싱 앱에다가 그 해당 서명을 사용했어요. 저희도 내부적으로 확인이 된 부분들인데, 기존 보도에 나왔듯이 해당 인증서가 유출이 됐다. 그리고 그게 보이스피싱 앱의 서명으로 사용됐다. 위험한 거 맞죠? 네, 위험한 거 맞고 피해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뭐 이것 때문에 전 국민이 뭐 엄청난 위험에 빠진다거나 그런 건 없고요. 사실 저희가 봤을 때는 또 그 보이스피싱 앱이 막 엄청나게 많지도 않아요. 그 보이스피싱 앱 종류도 되게 많거든요. 분류가 다양한데 그 모든 분류에 이 인증서가 사용된 것도 아니고 일부 조직에 의해서 이용이 된 것 같아요. 해당 회사에서 내부 조사 진행하고 현재는 뭐 폐기했고 업데이트했고 어느 정도 일단락은 되지 않았나.
한 가지 궁금한 건, 그러면 사칭되고 있는 보이스피싱 앱이 그게 이제 거기서 제작된 것처럼 보이는 건가요?
네, 네, 네.
아예 구별하기가 쉽지는 않다는 말씀.
그렇죠. 쉽지 않죠. 네. 그래서 이제 약간 브랜드 평판에 좀 이슈는 좀 있을 수 있죠. 사용자분들은 기본적으로 카톡으로 날아오거나 무슨 링크 주면서 이거 깔으세요, 까세요 하는 거는 그냥 안 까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요. 그게 제일 중요할 것 같고요.
네네.
네네.
네. 짧게 추가적으로 좀 말씀드리면은, 현재 그 PAYCO를 사용하고 계신다면 구글 플레이 스토어나 정상적인 루트로 설치를 하신 거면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음.
네, 이거는 기존에 설치되어 있는 앱에 뭔가 악성 기능이 들어간 게 아니고요. 네, 그래서 뭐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보안 업체들에서 이제 계속 내년도 뭐 어떤 보안 위협이 있을까 이슈들 많이 발표를 하잖아요.
네, 네.
근데 보니까 모바일 쪽이 조금 더 이제 더 위험해질 것이다 라는 이제 이슈들이 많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모바일 스마트폰 사실 그냥 항상 갖고 다니면서 이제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조금 더 걱정들이 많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네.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일단 최근에 그 In the Box라 그래가지고 다크웹 내에 그 모바일 malware 시장, 이제 이 시장도 하나의 플랫폼이 되고 있는 거예요.
음.
여러 개의 악성 코드들이 있는데 그들을 범죄자들이 잘 활용할 수 있게 플랫폼을 제공하기 시작한 거고요. 이런 얘기는 뭐냐면은 그쪽에 이제 비즈니스가 어느 정도 체계화가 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범죄 비즈니스가. 그래서 이제 그런 예측들이 계속 나오는 거죠. 내년에 더 커질 거다.
그러니까요.
페가수스 같은 게 있어요. 전 세계적으로 이슈가 계속되고 있는 페가수스라고 국가 정부 요인이나 아니면 기자들이라든가 뭐 그런 사람들을 도감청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그런 모바일 악성 앱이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이폰이나 안드로이드에 zero-day 패치가 없는 취약점을 이용합니다.
네. 네. <laughs> 음. 음.
네. 그래서 이런 식의 수준 굉장히 높은, 네, 그런 앱들도 있어서 이런 건 좀 조심하셔야겠죠.
네. 마지막으로 조직의 활동 현황만 간단하게 좀 정리해 주시죠.
네. 네. 거의 다 항상 비슷한데 락빗이 지난달 대비 또 이렇게 감소를 했어요.
감소.
피해 기업. 락빗이 요새 연말이라 그런 것 같아요. 범죄자들도 확실히 연말엔 쉬더라고요.
주시죠. 네.
저희만 못 쉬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laughs> 피해 기업은 당연히 뭐 미국.
네.
신규 랜섬웨어 leak site는 많이 생겼어요. 한 10개 계속.
그래도 랜섬웨어는 계속 생기고 있다. 또 우리 이사님도 계속 수고하셔야 된다는 거.
그러니까요. 오늘 제가 말을 좀 길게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입만 벌리면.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네, 내년에 또 잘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내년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